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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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이샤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제하우스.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